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3학년 1학기 쎈 289번에서 295번입니다. 자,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자, 루트 2와 루트 3을 문자를 이용해 나타내 달라는 이야기죠. 자, 첫 번째 루트 18은 얘가 2, 9, 18이죠. 그러니까 루트 안에서 2와 3과 3이 곱해져 있습니다. 그럼 루트 2, 루트 3, 루트 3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 루트 2는 x고 얘는 y고 y니까 뭐라고 표현할 수 있다? X, y 제곱 하니까 1번은 맞고요. 두 번째 루트 147은 얘가 7로 나눠지죠. 여기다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요. 147을 7로 나누면 7, 2, 14, 그 다음 7, 3, 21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얘는 루트 7 곱하기 7 곱하기 3이고 자, 얘는 표현할 수 있는 문자는 없으니까 그냥 근호 밖으로 빼시면 되고 7 루트 3이에요. 근데 루트 3은 어떤 문자로 바꿀 수 있냐면 y로 바꿀 수 있으니까 7y로 표현이 가능하다. 이거 통과. 그 다음에 3번은 자, 루트 4분의 81은 일단 2분의 9로 나올 수 있죠. 2, 2는 4, 9, 9, 81. 근데 2라고 하는 답은 자, 얘를 두 번 곱한 거죠. 루트 2, 루트 2. 그러니까 x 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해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2란 뜻입니다. 자, 9라고 하는 것은 3 곱하기 3이죠. 그거는 루트 3이 총 몇 번 있냐면 4번 곱해진 거니까 y의 몇 제곱이다? 4제곱. 왜냐하면 얘가 루트 3, 루트 3. 3도 루트 3, 루트 3이니까 총 4번이다. 이런 표현이 되고 그렇다면 3번도 맞는 표현이 되네요. 자, 네 번째 한번 살펴볼까요? 네 번째는 루트 0.24니까 루트 100분의 24가 되고 100분의 24는 루트 100은 10이죠. 얘는 4, 6에 24니까 2 루트 6이죠. 요거 약분해 보시면 5분의 루트 6이죠. 근데 루트 6은 이 근호 안에서 2 곱하기 3이야. 따라서 5분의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고 루트 2는 x로 표현 가능, 얘는 y로 표현 가능. 그러니까 어떻게 써주는 게 맞겠다? 5분의 xy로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틀렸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291번 살펴봅시다. 291번에서는 다음을 이렇게 AB로 표현을 할 때 옳은 걸 찾아주세요 라고 했네요. 자, 첫 번째는 요거 이제 두 칸씩 짝수번 이동해야 된다라는 거 배워서 기억하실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1번은 어떻게 되냐?
5에다가 저수가 나오려면 만분의 1인 거니까 루트 5 곱하기 100분의 1이 되고 루트 5는 어떤 문자로 바꿀 수 있냐면 A로 바꿀 수 있으니까 100분의 A로 표현해야 되겠죠. 자, 이거 잘못되었고요. 자, 2번 한번 봅시다. 짝수번 이동하는데 아직 모자르니까 한 번 더 가면서 0을 붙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뭘 하겠다는 거냐면 50에다가 만분의 1을 곱하면 내가 원하는 수와 똑같죠. 그러면 루트 50에 루트 만분의 1은 100분의 1로 나가는 거고 그럼 100분의 루트 50인데 루트 50을 어떤 문자로 치환해달라? B라는 문자로. 그러니까 얘는 100분의 B가 되어야겠죠. 자, 세 번째 0.5는 두 칸 이동을 하면 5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50에다가 0.5가 되려면 100분의 1을 곱해야 되고 그럼 루트 50에 10분의 1이 곱해진 거니까 루트 50을 B로 바꿔주시면 되겠고 그럼 10분의 B로 표현하는 게 맞았겠네요. 그래서 이것도 잘못된 표현. 자, 5000은 요렇게 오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네 번째는 루트 50에다가 100을 곱한 걸로 생각하자. 그럼 걔는 루트 50에다가 루트 100이니까 10배죠. 근데 루트 50은 어떤 문자로 표현이 가능했다? B로 표현이 가능했으니까 얘는 몇 B라고 할 수 있습니까? 10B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예요. 자, 그다음 291번 한번 살펴봅시다. 자, 루트 3은 X로 표현을 할 거고요. 루트 7을 Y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얘는 얘로 바꾸고요. 자, 그럴 때 A와 B를 구해달라는 거네. 일단 175하고 84를 소인수 분해해서 얘를 좀 분해를 해봅시다. 그럼 5, 3, 15, 5, 5, 25, 5, 7에 35. 7은 여기 Y란 문자로 있지만 5는 없네요. 그래서 쟤를 어떻게 쓸 거냐? 5제곱 7. 여기다가 84까지 해서 한꺼번에 할까요? 자, 84는 7, 1은 7, 7, 2, 14, 4, 30이네요. 그래서 루트 7에다가 4는 2의 제곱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3이 있습니다. 자, 5는 표현할 게 없으니까 5로 가고요. 5 루트 7입니다. 그러면 요 루트 7을 y란 문자로 바꿀 수 있다는 거겠죠? 그 다음에 2는 나타낼 게 없으니까 2로 나가시고 루트 7, 루트 3이 곱해진 거예요. 7, 3, 21. 자, 문자로 치환하려고 일부러 분리해서 적었습니다. 그럼 얘가 y고 얘가 x인 거죠. 정리해 보시면 5y 마이너스 2xy로 정리가 된다. 자, 그것이 뭐와 같냐면 ay 플러스 bxy랑 같다. 그러니까 a는 얼마이고 5, b는 얼마이다? 마이너스 2다. 따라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하면 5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그 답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0 이렇게 나오는 거죠. 마이너스 10. 정답이 마이너스 10입니다. 자, 292번 살펴봅시다. 292번은 다음을 이렇게 치환하려고 합니다. 그럼 AB를, 루트 AB를 K로 나타내 보세요. 그랬네요. 자, 일단 루트 AB라는 의미는 A 곱하기 B라는 소리고 A는 10K래. B는 100K래. 그럼 일단 요 밖은 100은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있죠. 10. K제곱은 K로 나올 수 있죠. 여기 10은 근호 밖으로 나올 수 없으니까 루트 10이죠. 그럼 간단히 정리가 되죠? 뭐예요? 10, K, 루트 10. 자, 정답 몇 번일까요? 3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93번 한번 봅시다. 293번은 루트 3과 루트 5는 치환이 가능합니다. 그럴 때 루트 8은요. 그러니까 얘를 이용해서 얘를 표현해 달라는 거네. 아, 그럼 근호 안에서 보세요. 8이라는 수가 3 더하기 5잖아. 3. 근데 얘가 지금 루트 3이 A거든. 그럼 3은 A를 루트 3을 두 번 한 거니까 A제곱이지. 그 다음에 루트 5가 B거든요. 그럼 5라고 하는 건 뭐예요? B제곱과 같죠. 그러니까 근호 안에서 3 더하기 5로 표현을 하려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구나 입니다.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294번 살펴봅시다. 다음에서 AB를 구한 다음 루트 AB의 값을 구하라. 이거 분모 유리화하는 거죠. 분모 유리화하기 위해서는 분모에 같은 루트를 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자, 5분의 2, 그 다음 얘네들이 곱한 게 얼마야? 루트 10. 그것이 A 루트 10. 루트 10 말고 뭐가 곱해져 있죠? 루트 10 말고 뭐가 곱해져 있죠? 이거예요. 그러니까 A라는 값은 5분의 2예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는 소리야? 5분의 2 곱하기 루트 10이어서 5분의 2 루트 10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런 소린 거예요. 자, A는 5분의 2 분수로 쓰셔야지 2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48은 16 곱하기 3이네요. 그럼 루트 16은 4로 나올 거니까 4루트 3분의 5가 되고 분모를 유리화하려면 루트 3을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3, 4, 12분의 5 루트 3이에요. 자, 이 말이 b 루트 3이다.
그럼 루트 3 말고 누굴 곱했니? 루트 3 말고 누굴 곱했니? 이렇게 분수로 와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b의 값은 12분의 5가 됐습니다. 그러면 루트 AB는요. 따라서 루트 AB라고 하는 값은 근호 안에서니까 이거 좀, 네, 분리해서 해볼까요? 자, 루트 AB는 루트 A가 5분의 2였고요. B가 12분의 5였어요. 그럼 여기 약분되고 얘가 약분돼서 루트 6분의 1이거든요. 그러면 루트 6분의 루트 1이니까 1이죠. 분모 유리화 해야지만 답이에요. 자, 분모에 루트가 있는 건 계산이 끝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얘를 정답을 뭐라고 적어야 돼? 6분의 루트 6, 6분의 루트 6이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95번 한번 살펴봅시다. 295번은 다음 중 분모를 유리화한 것으로 잘못된 걸 찾아보자. 자, 1번은 네, 간단하죠. 그냥 루트 10 곱하시면 되니까 10분의 루트 10 맞고요. 여기 루트 6 곱하시면 되니까 6분의 5, 6에 30 맞고요. 자, 3번 같은 경우는 얘가 9, 2, 18이니까 3루트 2로 분리 가능하죠. 거기에 루트 7인 거라서 이렇게 루트 2, 루트 2를 곱해. 그러면 6분의 루트 14니까 요것도 잘 나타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볼까요? 얘는 루트 5랑 루트 5를 곱하면 3, 5, 15죠. 15분의 10 루트 5죠. 그럼 얘를 5로 나누면 5, 20, 5, 3, 15니까 3분의 2 루트 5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틀린 건 몇 번입니까? 4번은 잘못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295번은 정답이 4번입니다.